이쪽으로 오시게 돼서
여기도 제가 집회 장소고요. 상황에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추모 행사를 제가 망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목적이 아니었어요. 다만 이미 제가 9년 전에 정식으로 재건됐잖아요. 그 이후에 왜 그들은 한 번도 우리한테 저희가 그동안 연락을 그렇게 취했었습니다. 유가족분들하고 화해하기 위해서 역사적인 화해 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만납시다라고. 저희들 철저히 외면해 왔어요. 지금까지.
오늘 보면 자리에 평화공원 집회를 오늘에 대한 의미를
제주도의 목적 말인가요? 제주도 목적이 그겁니다. 이미 제가 공식적으로 재건한 지는 9년입니다. 이미 9년 차예요. 그동안 우리 서북청년단으로 이름으로 제가 활동도 수없이 했고요. 서울에서도. 근데 언론도 철저히 배제했고, 특히나 제주 언론은 분명히 실제 서북청년단 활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전화도 안 하고 여전히 역사만 계속 왜곡해가지고 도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분들 방법이 없어. 언론에도 제가 전화도 하고 댓글도 써도 연락도 없지. 그래서 직접 깃발을 들고 내려와야만이 그 제주도민들이 그 4.3 유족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서북청년에 대해서.
왜곡이라는 건 어떤 취지에서
역사 왜곡은 서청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주 4.3 사건의 그것보다도 서청 선배들 절대 깡패 집단 아닙니다. 독실한 그리스도인들이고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들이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건국의 1등 공신이고 그들이 대한민국 건국에 이바지한 게 너무나 많아요. 근데 일부 만약에 불순한 이제 뭐 진짜 건달이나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배제 안 해요. 아까 거기 그 감사님, 거기 유족회 감사님하고 제가 대화도 하고 제가 물러섰던 이유가 있으면서 하고 약속을 했어요. 약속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약속 내용이 그거예요. 지금부터 더 이상 서북청년의 역사를 왜곡하지 마라. 그리고 유족회에서 공식적으로 우리 서북청년단하고 공적으로 만남을 가지자. 기자들이 들어간 자리에서. 그래서 정말 과연 서북청년단 당신들 주장했던 그런 단체가 맞는지. 그리고 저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정말 과거에 당신들 조부가 서북청년 선배들을 해가지고 거기 무참하게 학살이 됐다면 그건 범죄잖아요. 범죄 아닌가요? 지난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때 뭐 했습니까? 그 사람들 잡아가지고 처벌했다는 얘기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당신들이 주장하는 거 정말 소수의 그런 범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까지 부정 안 해요. 그리고 그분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싶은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자기 죄값을 받아야지 그분들은. 설령 서북청년 단원이라 할지라도. 하지만 그 몇몇 사람이 내가 서북청년 모두를 싸잡아가 깡패 집단을 매도하는 거는 이건 역사를 처절하게 왜곡하는 범죄죠. 저는 그걸 분명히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정확하게 4.3 역사를 정확하게 알고 당신들의 실명까지 거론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있고 그 자녀들, 그들도 그 사과를 받아야죠. 뭐 법적인 처벌을 할 상황에서 처벌하고 모두를 매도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게 침소봉대 아닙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사 왜곡 말씀드렸는데 특히 하나만 꼽자면 어떤 걸 주로
네네. 오늘 제가 방송을 틀려고 했던 게 그거예요. 여기에 신구범 씨, 전 뭐 도지사 나왔었던 분이 모르겠다 한번 시도했고 하고, 그리고 제주시장, 서장, 경찰서장 하신 분, 김영중 씨인가?
네.
그분들이 발언한 내용들이 있어요. 4.3이 어땠는지 왜 그분이 선동자십니까? 아니, 엄연히 현재 제주 도민들조차도 제주 4.3 사건이 남로당의 무장 폭동에 의해 가지고 그 시작이 됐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분들도. 지금도 그분들 공개적으로 발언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보세요. 무장폭동? 남로당의 무장폭동 말 한마디만 하면 그게 역사 왜곡이야. 지금 발광하는 거 보지 않았나요? 그게 제정신입니까 지금? 엄연히 제주도에는 저 남로당 폭도 세력들 해가지고 무참하게 무자비하게 죽임을 당했던 일반 민간인들, 그분들의 그 자녀들도 지금 그 자리에 있어요. 지금 4.3 공원에. 왜 그분들의 명예를 회복시키지 않죠? 명백한 그 왜곡 아닌가요? 제주 도민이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그분들하고 만나라는 거예요, 저는. 예? 왜 이 유족분들을 철저히 배제시키고, 네? 폭도 세력들 해가지고 무참하게 살해당했던, 누구야, 그분. 예? 그분들 계신 그 유족들하고, 당신의 유족들하고 함께 만나가지고, 그 유족들이 서로가 손을 잡고 화해하고 서로 용서하고 한다면 그게 진정 화해 아닙니까? 왜 그걸 안 하시죠? 왜 그걸 안 하시죠? 지금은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무참하게 죽어갔던 경찰의 유가족들, 네? 그리고 뭐 공무원, 선관위의 유가족들, 그들은 완전 죄인이 있어요, 지금. 지금 분위기에서. 이게 역사 왜곡이 아니면 뭐가 역사 왜곡이에요?
음. 그럼 오늘 그 시위는 여기에서 이제 모여가지고 이어갈 예정이에요?
일단 이제 뭐 일정된 시간은 어쨌든 못 지키게 됐고, 지금 어쨌든 오늘은 오전에는 이제 여기 집회를 또 마무리하고 저희 우리 서북청과 본부에 제가 드릴 거예요.
음.
그 현장 드릴 거고, 오후에는 따로 이제 제주시청 시간은 확정은 안 정했는데 시청에서 한 번 더 할 겁니다.
아, 시청에서, 그쵸.
아마 시청에서조차도 방금 제주 그 평화공원에서 당신들 보여줬던 그 몰직한 폭력행위, 네?
아, 음,
그런 한번 해보태매 오라고요. 네? 제주 시민 도민들을 다 보게끔, 저들 시상을 여실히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내가 그 자리에서 다 살 겁니다.
아,
좀 언론인들도 제발 좀 중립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깃발.
남.